회장님, 인제군 환경보호과 심재석 계장님, 강원연구원 전만식 박사님, 김만수 이산일리 이장님, 소영호 어촌계 회장님께서 북한강 흙탕물, 이제는 정책 패러다임을 바꿔야 한다라는 주제로 생태 902 발제를 해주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일부 2006년도 물고기 떼죽음 사건 이후로부터 지금까지 매년 저희가 모니터링 해온 그 보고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보고를 드리고 왜 정책 패러다임을 바꿔야 되는지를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까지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강 흙탕물, 이제는 정책 패러다임을 바꿔야 한다. 소양강 생태 보고서입니다. 북한강 흙탕물은 2000년대 초반, 실질적으로는 1995년 이후에 조금씩 증상은 있었습니다. 북한강 흙탕물 탁도, 흙탕물이라고 하는 정의가 탁도 15NTU 이상, 우리가 보통 먹는 물은 1NTU 이하입니다. 보통 0.5 정도, 그 정도를 이제 우리나라에서 삼고 있는데요. 2002년도에 70일, 2003년도에 64일, 2004년도에 45일, 해마다 북한강 흙탕물은 작거나 크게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그 중에 결정타가 된 것이 2006년 2월 발생한 인북천 물고기 떼죽음 사태였습니다. 여기에 같은 해 7월 발생한 태풍 에위니아 그 영향으로 인해 가지고 북한강 흙탕물이 굉장히 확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또 소양강 때문에 겨울철이 되면 실질적으로 중간층에 있던 물들이 그러니까 전도 현상이라 해가지고 위로 올라오는 현상이 되어지는데, 그 현상 때문에 사실은 흙탕물이 아래에 깔려있던 것이 위로 올라오면서 보통은 2, 3개월이면 끝났던 것이 8개월 이상 지속되는 그러한 이제 그 북한강 흙탕물의 제일 어떻게 보면 결정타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20여 년이 이제 지나갔습니다. 거기에는 20여 년 동안 실질적으로 정부에서는 수많은 예산을 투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작은 비만 와도 인북천과 그 내린천에는 흙탕물이 흐르고 우리의 인제 악강에도 흙탕물이 흐르고 있는 겁니다.
흙탕물의 원인은, 주 원인은 사실은 이제 첫 번째가 양구 해양문 그 펀치볼 이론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왼쪽 위에 사진이 펀치볼의 모습인데요. 저것이 그 당시보다도 아마도 면적이 훨씬 더 넓혀져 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보통 이제 인삼농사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짓고 있는데요. 저기에서 흙탕물이 발생된 것이 만대천 하류 흘러가지고 오른쪽에 보면 그 만대천과 인북천이 이제 합쳐지는 곳인데, 만대천의 흙탕물과 인북천의 비가 오고 나서의 그 흙탕물 농도 자체가 굉장히 틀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 부분은 인제 그 대교 위에서 합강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 저 물이 내리천에서 내려오는 물과 합수가 되어서 흙탕물의 모습을 지금 이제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가 이제 홍천 내면 자운리 쪽에서 그 발생되어지는 이제 흙탕물의 모습입니다. 오른쪽 사진은 우리 그 미산 1, 2 이장님께서 보내주셔서 그 앞 모습을 이제 찍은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저희가 물량이, 수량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진한 흙탕물이 흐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왼쪽 하단의 것은 하얗게 눈발이 날리고 눈이 쌓여있는 겨울에도 흙탕물은 또 수량도 저 바위를 넘어야 되는데 넘지도 않은 상태에서도 흙탕물이 진행되어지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겁니다. 왼쪽은 인북천, 북천, 내리천이 합쳐지는 합강의 홍수기의 모습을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인제군의 그 하천은 인북천, 북천, 내린천이 합수가 되어서 소양강으로 흘러들어가는 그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상을 저희가 봤습니다. 매년 이제 조사한 걸로 보면 인북천 최상류의 서화 평천보라는 곳의 바닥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모습은 천도리 양지교의 바닥의 모습인데 말즙을 제가 이제 채취를 하고 있는데 저 생물에 대해서 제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따가 이제 우리 식물학 박사님께서 나오셔서 말씀을 또 해주시던데, 그 다음에 이제 월악리 바닥의 모습이고 인제 원통 서호교의 바닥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 북천입니다. 그나마도 환경이 보존되어 있는 북천인데 북천 최상류 연화 2교 아래입니다. 그 다음에 용대초등학교 아래이고 한계초등학교의 모습입니다. 원래의 모든 하천의 예전 모습은 다 저랬습니다. 저렇게 하천 생태가 살아있으면 이제 강도래들이나 뭐 이런 날도래들이나 이런 것들이 거기에 집을 짓고 살아가기 위해서 작은 그 자갈이나 또 모래들을 얘들이 점액질로 이렇게 엉켜갖고 거기다가 집을 짓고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게 살아있는 하천의 모습입니다. 저게 원통 악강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린천입니다. 내린천 상류 미산계곡 앞의 모습입니다. 아까 한계리 쪽에서 보았던 그러한 모습보다 훨씬 더 좋아야 됩니다. 예전에 우리가 20년 전에는 인제군에서 제일 깨끗한 곳이 미산계곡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아마 손꼽히는 곳이 미산계곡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미산계곡이 저렇게 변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흘러서 현리악강입니다. 현리악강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산 1, 2 아래 이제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리악강 여기까지가 인제에 속한 내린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양강 상류입니다. 고사리보가 있는 곳인데요. 아, 이건 역시도 저희 동네입니다. 저희 동네입니다. 제가 진짜 빨가벗고 몇 깎은 그런 동네인데요. 고사리보 역시도 저렇게 부착조류들로 또한 아주 진흙벌로 덮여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인제 악강입니다. 불과 제가 한 달 전에 찍은 사진인데요. 저건 역시도 상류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바위를 뒤집으면 저 모습을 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녹조 발생입니다. 매년 녹조의 전조 증상은 있었습니다. 제가 작년에도 어떤 회의에서 녹조가 의심된다 라고 했는데 올해와 같은 누구나가 바라보았을 때 녹조라는 현상까지는 아니었습니다. 그 모습이 유감스럽게도 올해 나타난 겁니다. 남면 선착장부터 이제 저희가 봤습니다. 이건 8월 4일 정도에 제가 사진을 찍은 건데요. 이때만 해도 오른쪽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그래도 작년에 제가 봤던 인제대교 아래의 모습이었습니다. 수산리 세월락기 소양호 협의, 소양호 어촌계장님이 저에게 사진을 보내주신 겁니다. 오늘 나오셔야 되는데 다리를 다치셔가지고 지금 이제 못 나오셨습니다. 수산리 세월락기 앞의 모습이 저렇게 이곳은 녹조가 굉장히 창궐할 때 그때의 모습입니다. 양구대교를 지나서 신월리를 지나서 관대리를 지나서 빙어보를 지나서 38대교를 지나서 계륜리 38대교와 인제대교 사이가 정확한 명칭은 모르겠는데 계륜천을 알고 있는데 계륜리는 이제 모르겠습니다. 근데 계륜리입니다. 그곳에 떡국어가 죽어있는 모습을 이제 촬영을 한 겁니다. 저것이 한 마리가 아니고 아마도 이게 조금 더 진행이 되었으면 수십 마리, 어느 순간에는 수천 마리가 아마 저렇게 될지도 모릅니다. 인제대교 아래의 모습입니다. 8월 4일의 모습입니다. 가장 절정기의 모습이 아니고 8월 4일 처음 나타나기 시작해서 어느 정도 녹조가 진행된 과정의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이 녹조가 이제 이거는 녹조의 어떤 그 방어띠, 방어막을 이제 그 형성해 놓고 있는 건데요. 어디까지 진행이 된다면 옛날에 인제초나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그 소풍을 가던 그곳이 이제 용소라는 곳입니다. 이 용소에 그 지점이 새카만 부분이 그냥 살아있는 물, 표현을 제가 편안하게 하겠습니다. 살아있는 물과 그 아래에 그림 색깔이 녹조를 낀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저렇게 노를 확 지져보면 녹조의 물띠가 위에만 살짝 있는 것이 아니라 상당한 깊이를 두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녹조의 현상을 찍어낸 모습이고요. 다행히도 용소 아래까지만 있었고 살구미 이쪽은 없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제가 사실은 더 적나라하게 사진들을 찍고 했어야 되는데 여기서만 멈췄습니다. 발생 초기까지만 제가 이제 조사를 한 내용입니다. 자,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자, 이러한 영향들이 있어서 큰빛 이끼벌레라는 것이 또 이제 출현을 합니다. 물론 전문가들의 생각은 큰빛 이끼벌레는 깨끗한 물에서도 자라나는 태양식물이다라고 이제 생물이다라고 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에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래프팅을 하다가 내린천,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소양강 최상류죠. 고사리 그쪽 거기서도 이것이 보여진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아까 들은 얘기인데, 그렇다면 이건 이제 고여있는 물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물이 굉장히 세차게 흐르는 곳에도 지금 침범했구나. 굉장히 심각한 겁니다. 저희가 조사한 겁니다. 이것은 하루 이틀 있는 것이 아니고 2013년부터 저희가 조사한 자료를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게 뭐 하나가 적어도 주먹만한 것부터 머리통만한 것들이 저렇게 그 폐그물이나 이런 데 달라붙어 있는 모습입니다. 오른쪽 것은 보통 우리가 그 왼쪽에 큰빛 그 이끼벌레와 오른쪽 것은 좀 틀린 겁니다. 정확한 이제 명칭은 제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런 이제 그 새로운 생물들이 지금 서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양구대교부터 관대리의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빙어보의 모습이고요. 38대교 아래에 저렇게 바지선이 있는데 바지선 아래의 모습이고요. 계륜리에 둥둥 떠다니는 이제 그 나무의 모습이고요. 또 인제대교 아래의 모습이고요. 용소까지 지금 이제 저런 것이 보이고 그 상류 지역은 사실은 몰랐습니다. 두 번째 이제 네 번째에 민물 해파리라는 것이 출현을 하는데 이것이 동전 크기만한 겁니다. 이런 것들이 새롭게 인제 지역에 지금 출몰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살펴봤듯이 지난 20년 전까지의 북한강 흙탕물 정책은 실질적으로 수천억을 들여가지고 예산을 투입했지만 현재 진행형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청정 1급수를 자랑하던 인북천이나 내린천 등의 하천 생태계가 이미 무너져갔고, 그 여파로 지금까지 보아왔듯이 큰비리 이끼벌레라든가 민물 해파리라든가 또한 상류 지역의 그 심각한 그 녹조 발생은 아마도 더 심해지면 심해졌지 치유되기 굉장히 힘들 겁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정부의 정책은 수익자 부담 원칙에 근거한 서울 경기도민의 물사용료, 물이용 부담금을 재원으로 한 한강 수계 기금을 통해서 현재 그 한 1년에 한 6,700억, 7천억이 약간 안 됩니다만 그 기금 속에서 경기도의 40% 내외, 강원도의 20%, 한 19점 몇 프로 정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사무기 예산으로 쓰고 있는 그런 이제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현재 뭐 강원대학교 이제 산학협력단이 지난 2001년부터 18년까지 흙탕물 저감을 위해서 지자체에서 쓴 예산을 보니까 양구군에 한 540억, 또 홍천군에 한 300억, 인제군에서 한 170억 정도를 들여서 그동안 나름의 노력은 해왔습니다만 아직까지 그 어떤 가시적인 성과는 못 보내고 있고, 또한 중앙정부에서 다양한 루트를 통해 가지고 2007년부터 거의 한 5,500억 정도의 예산을 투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보다시피 흙탕물은 계속 그러고 있다. 이제는 그래서 정책 패러다임을 바꿔야 한다. 다양한 우리가 피해를 보고 있지만 이제는 그 수익자 부담 원칙에 의해 가지고 마련된 한강수계 어떤 그 기금을 이제는 그 정부의 정책 패러다임을 바꿔서 원인 제공지, 홍천군하고 양구군 그 원인 제공지에다가 집중 투자하던 그러한 정책 패러다임을 바꿔서 20여 년이 지났지만 그동안 피해를 보고만 했던 그러한 인제 지역, 이 중간 지역으로 이제는 그 공정하게 배분을 통해서 인제 지역의 피해 보상까지는 원하지 않더라도 주민 지원 사업이라든가 또 이미 그 망가진 인북천과 내린천, 소양강을 살려내는 하천 생태를 원복시키는 그러한 데에다가 써야 된다. 그거를 이제 주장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18개 시군 그 번영회장님들이 적극적으로 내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나설 겁니다. 그래서 한강수계기금의 현실화, 강원도의 몫을 조금 늘려라. 이 총 어떤 그 권리를 통해 가지고 주장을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 6,700억 가운데에 적어도 강원도의 몫이 20%가 아니라 적어도 10% 정도는 올릴 수 있으면 올려서 그걸 가지고 댐 지역 그 주변에 대한 지원이라든가 또 그동안 어떤 제대로 된 그 지역 개발을 하지 못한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정책도 새로 만들어 내려가는 것이 우리의 요구사항이고, 오늘 흙탕물 정부 정책을 이제는 정책 패러다임을 바꿔야 한다는 가장 큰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인제군의 환경보호를 위해 활동하시는 신광섭 회장님의 생태보고가 있었습니다. 이어서 인제군청 환경보호과 신대섭 계장님께서 흙탕물 발생 실태 및 전망과제에 대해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말씀을 잘 들었고요. 공감 이제 많이 하는 그 사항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우선 오늘 많은 분들을 모시고 발표를 하게 된 것을 의미 있게 생각하고 오늘의 토론회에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인제군 흙탕물 발생 실태 및 전망과제에 대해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보너스를 구축하여 시행을 활성화하는 과제도 필요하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강원연구원 전만식 박사님께서 북한강 흙탕물의 진행 과정과 문제점, 대책, 대안에 대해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인제 얘기하기 전에 저는 이제 강원도 전체의 어떤 물 관련된 현안 이슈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하고 이런 것들 연구를 하는 입장에서 전체적인 얘기를 좀 잠깐 좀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제 저기 자원은 또 다른 개념. 그래서 좀 이런 큰 틀에서 하나하나 좀 우리가 따져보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는 아마도 오늘이 뭐 시작이라고 했으니까 하나하나 좀 하면은 좀 뭔가 돌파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한국환경운동본부 자문위원으로 계시면서 10여 년 동안 소양강 일원의 하천 모니터링을 진행해 오셨던 장근정 식물학 박사님의 발제가 있겠습니다.
네, 앞서서 뭐 워낙 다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생물학을 전공한 사람 중에 이제 그 분류학을, 식물 분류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부분들은 뭐 수생태계나 이런 것들은 그 제가 말씀을 드릴 필요는 없고요. 저는 이제 그 식물학자니까, 근데 이제 대부분 보면 식물이라는 것 자체가 이 하천 오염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 생각을 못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아요. 그냥 농작물에만 사실 신경을 쓰죠. 근데 사실은 식물들 자체에서도 얘네들이 어떤 지표종이라는 게 있어요. 모든 하천에도 깨끗한 하천에서는 어떠한 그 어류가 지표종으로 나타나고, 또 더러운 하천에서는 어떠한 또 어류가 또 우점적인 지표 깃대종으로 나타나고.
여기 보면 돌피, 그 다음에 단풍잎 돼지풀, 이게 주변에 있는 이 담수가 되어 있는 요 부분은 들어갔다 나왔다 물이 들락날락 하면서 돌피라든가 이러한 털 핍색이라든가 귀한 식물, 안 좋은 식물들이 저기 하면서 얘네들 썩어버리는 거야. 그리고 가장자리는 단풍잎 돼지풀이에요. 그나마 키가 워낙 크니까 얘네들이 그거 안 잠기고 밑에까지 이렇게 딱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얘네들이 단풍잎 돼지풀이 수생식물이 아닌데 수생식물화 돼버린 거예요. 그게 이제 굉장히 큰 문제다. 계속 그래요, 지금 여기 이런 게. 여기 단풍잎 돼지풀 여기 맨 밑에 있는 요게 단풍잎 돼지풀 이게 머리만 딱 내민 거고. 이게 지금 뭐 저기 산양리부터 시작해서 저기 뭐 관대리, 뭐 수산리, 뭐 이런 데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런 것들이 소양강으로 해갖고 소양호로 유입되는 그 지역의 가장자리의 수위 변화가 이게 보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딱 보면은, 그죠? 거기에 보면은 지금 단풍잎 돼지풀 양구대교 밑에도 엄청납니다, 이게. 옛날에 이 정도까지 아니었었어요. 이게 양구대교 그 밑에 가장자리 보면 이렇게. 이게 다 단풍잎 돼지풀이에요. 그리고 얘네들이 꽃가루가, 그러니까 그 전에 뿌리까지 제거를 해줘야 돼요, 사실은. 그래야지 얘네들 번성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꽃씨가 다 날아가갖고 그 다음에 엄청나게 점점 점점 번성을 하니까 쟤네들이 썩어갖고 얼마나 그러면 저거 썩어갖고 부영양화 되면 얼마나 많은 수질오염을 가져다 주겠어요. 제가 볼 때는 제가 식물학자들이 많지가 않아요, 국내에 솔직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리지널 정통 식물, 그리고 식물을 너무 우습게 하는 거예요. 사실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물론 뭐 물고기가 어떤 물고기가 사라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뭐 저서생물이 어떤 저게 사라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식물들도 굉장히 이런 게 오염이 되면서 어떻게 이게 번성할 수 있는 종이 있기 때문에 그것도 빨리빨리 제거 활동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미흡했다. 저는 이렇게 좀 생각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다 그렇습니다, 지금. 예. 요거는 이제 요게 바로 이제 아까 민물해파리 저긴데, 위에 이제 둥둥둥둥 이렇게 떠다니는 거 있죠? 저게 다 꽃가루예요. 단풍잎 돼지풀 꽃가루예요. 그리고 저게 표면을 막아보면 광합성을 하는 저게 그러면 다 밑에 산소 농도가 줄어들면서 녹조 현상이 발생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수온이 상승을 해요. 그러면 이제 당연히 민물해파리도 얘네들도 따뜻한 날 같으면 막 올라와요. 이런 게 부분들이 우리가 해수면이 1도가 올라가면 큰일 나는 거랑 똑같아요. 지금 이런 부분들이 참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런 측면에서 이러한 종들이 나오는 거는 결국은 수질오염, 뭐 흙탕물, 토사 여러 가지 원인들이 많죠.
이게 환삼덩굴이고 이게 가시박이고 좀 더 이렇게 식물들에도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예, 앞서 말씀드린 건 다 있지만, 예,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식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자리를 정돈하겠습니다. 인북천의 환경과 생명을 지키는 시민모임의 이종열 상임대표님의 흙탕물로 인한 인북천의 변화상에 대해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의 환경과 생명을 지키는 시민모임 상임대표 이종열입니다. 조금 전에 어느 선생님께서 이렇게 대토론회를 하는데 왜 공무원 또 위원님들은 자리에 별로 없으시냐? 당연한 이런 항의가 있을 수 있겠죠. 저는 생각을 달리합니다. 이제는 공무원과 군의원을 믿는 시대는 아닙니다. 국민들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동력을 만들어내고 그 변화되지 않는 굳은 사고를 깨지 않으면 절대 없어지지 않는다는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서 그동안에 있었던 것을 조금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못했습니다. 그동안 이렇게 문서로 급하게 좀 끝까지 좀 이렇게.
댐 수위 조절과 거기에 흙탕물을 제거를 하지 않으면 그 부유물이 쌓이고 쌓이고 또 50년 더 쌓이면은 결과적으로는 인제군의 강물은 부유물로 다 덮인다는 결과밖에 안 나옵니다.
2천억 원을 투자했지만 현재까지 비전은 없다라는 종합적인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와 딱 맞습니다. 자, 그 사례를 제가 겪었던 사례를 피부적으로 느끼게 쭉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3년 주민자치 회장입니다. 제가 우리 정만식 회장님하고 강원도 비점의원 됐었고요. 우리 이종열 의장님하고 원주지방행정에서 흙탕물 이야기도 해봤습니다만은 가장 문제는 저는 발원지 밑에 살고 있습니다. 발원지에 홍천 내면 자운이나 양구 해안에 가보면은 가장 문제는 발생 지역을 조금만 지도나 이렇게 하더라도 좀 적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고요. 물론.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 저는 오늘 처음의 순간이 여기 계신 분들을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이분들 아마 정도 오실 거다 그랬는데 아까 이제 여론의 힘, 저는 이제 1%의 힘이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세상은 100% 가운데 99번은 악이 이기고 한 번만 선이 이기는데 그 한 번 이기는 선의 힘으로 세상은 자정되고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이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을에 여러분들 지역의 생각을 오늘 던져주시면 여러분 혼자서는 해결 못하는 것들을 번영회가 공공의 것이라면 앞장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 같이 손을 맞잡겠다는 것이 3부의 주제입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주제일 수도 있어요. 그 부분을 지금 사실 오늘 우리가 5시까지로 하기로 했는데 너무도 열띠어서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 한 10분 정도만 간단하게 던져주시면 그것을 인제군 번영회에서 다 받아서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거는 다 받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올라오고 있어요. 상관없어요. 바람 여기서 나가요.
인제군민 대토론회의 끝까지 당장 3시간이 넘도록 그 자리에 참석해 주시면서 다양한 의견 내주신 것 너무도 고맙습니다.
많이 드세요.
인제군 전체가 올해 들어서 오늘이 제일 아마 그 추운 날씨였을 겁니다.
많이 드세요.
영하 18도를 넘는 그 맹추위 속에서 오늘 열띤 토론회가 벌어졌고 정말 아마 심장이 뜨끈뜨끈해지는 것을 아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다 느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하나다로 가겠습니다. 자, 인제는!
말씀하세요. 인제가 하나래요.
자, 이제부터는 건배하고 싶은 분들 마음대로 건배하십시오.
아니 근데 그 자작나무숲 다 부러져가도 어떻게 그거? 오늘 그거 발표했더니 그거 안 하셨네. 그거 저 그냥 그 상태로 구경하러 들어가면 안 되나?
이렇게 거기 얼음만 좀
아니 나는 그 생각을 한 거야.
그러지는 않고 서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많이 쓰러졌더라고.